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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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No.
잠시만, 고장났다.
Yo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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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ot no.
앉아 일어나는 게 아니라 일어나서 앞으로 올라가야 다리가.
Yeah. Uh,
이 어, 올라가야지. 다리가 그거 그거지.
good.
다리가 one two.
오늘 이제 두 번째 날 탁구장. 이번에는 사 인 일 조로 레슨을 또 받을 거예요. 어, 뭐야, 고양이를 무슨 새장이 마냥 이렇게 고양이를 이렇게 키운다고? 곤니치와. 대신에 조금 공간은 약간 협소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칠 때는 무리 없을 것 같아요. 레슨만 받는 거니까. 어, 여기 뭐지? 약간 어떤 신 모시는 데인가? 음, 밖에 풍경이 보이네요. 여기 샤워하는 데 있어. 샤워하는 데 있어. <laughs> 오아시스다, 오아시스. 아, 근데 잠깐만, <laughs> 샤워실이랑 화장실 이게 같이 있네. 아니, 여기, 여기가 푸세식이 좀 많더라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도 샤워실.
아, 남녀 따로인가 보다.
여기는 탈수기도 있네.
음, 좋다, 좋다. 약간 로비라고 해야 되나, 사, 쉬는 곳이 밖에 있어요. 중국스럽다 싶은 게 녹차 마시는 데가 무조건 있네. 차 마시는 데가. 아니, 이런 것도 좋다. 다도할 게 다 있네요.
마지막으로 골라서 무료로 줘 준다고.
유니폼 하나씩 고르는 거야? 미쳤다. 무료로? 와, 참가 상품을 이렇게 준다고?
미쳤다. 야.
어떡해. 사이, 어, 좋은데? 어, 이거 입고 하자. 이거 입고 하자.
아, 근데 사이즈가 부족 부족해요.
아.
사이즈가 부족해요.
아, 아, 박시하게 입어.
다 품절 품절된 사이즈 있어요.
제가 이제 사 인 일 조로 해서 둘둘씩 해가지고 여기서는 이제 연습하고 있고 몸 풀고 이제 여기서는 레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여기 오빠도 한국에서 코치하는 오빠여가지고 <laughs> 레슨을 받으러 왔다가 레슨을 해주고 있어요. 제가 여기서는 이제 언니들이 레슨 받고 있고 쉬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 코치님 되게 이쁘시지 않아요? 딱 약간 뭔가 중국 미녀같이 생기셨어. 이제 그 중국인 분들이 영어를 잘 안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전에 구장에서는 이제 어, 통역하는 게 많이 좀 어려웠었는데 이번에 여기 이 남자분께서 통역을 영어로 다 해주셔가지고 엄청 편하게 하고 있어요. 이제 여기서도 음료수를 마실 수 있는데 여기도 알리페이랑 위챗인가? 그거 두 개로 다 결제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랑 할 땐 계속 레슨만 해주다가 이제 준규 오빠랑 하니까 드디어 몸 푼다. <laughs> 미안하네. 아, 그리고 아까 유니폼 다 주셔가지고 다들 세핑으로 하나씩 걸쳤습니다. 예쁘죠? 유니폼 다. 배속한 거 아닙니다. <laughs> 언니 계속 혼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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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This, yes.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Yes, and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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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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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반동을 만들어.
아.
Yes.
그렇지. 더 늦, 더 늦게 앉아.
Yes, and no this. Ah.
눈 타봐. 쭉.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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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아.
Yeah.
부드럽게 가.
아.
그러니까 먼저 일어나서. 그러니까 공이 오기 전에 먼저 일어나서 그러니까 해봐.
Uh.
아, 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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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No.
잠시만.
You, you, your foot no.
고장 났다.
One, two, ah, one, two, and,
음. 아.
and one, two,
아.
그러니까 몸을 써야 돼. 그러니까 다리를 써야 돼, 진짜 다리를.
one, two, one, two.
음.
Yes.
음.
Ah,
음. 음.
two,
음. 음.
ah, two, ah.
편하게 그냥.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더 늦게, 더 늦게.
음. 음. 오!
<laughs> Okay.
<laughs> 쏘리!
하, 앉아 일어나는 게 아니라 일어나서 앞으로 올라가야 돼, 다리가.
Yeah. Uh,
이 어, 올라가야 돼. 다리가 꿀렁, 그거지, 그거, 그거지.
good.
다리가 one, two.
근데 원래 이것도 스매싱 해야 되나? 드라이브로 하면 안 돼?
Yes.
그 스매싱?
아까 드라이브가 그, 그 드라이브 느낌이야.
아, 그래?
I'm sorry.
우와. 아, 우와, 우와. 아, 우와. 아, 오빠랑 안 맞아?
오빠 이거 시작도 아니야.
힘들어?
아, 나 죽을 것 같아.
힘들어, 힘들어.
아, 나 숨 못 쉬어 지금. 아, 진짜 분위기가 너무 약해가지고.
옛날 우리 야간 시장 같은 느낌? 이긴 한데 진짜 음식 종류가 완전 다른 것 같아요. 아, 얘네 귀엽다. 어, 불닭볶음면.
나 이거 먹을래 그러면. 가자.
이거는 진짜 실패할 수 없는 맛이야.
어, 진짜 인정.
어, 나, 이- 나 유일하게 먹을 수 있는 거 같아.
<laughs>
버섯도 있는 것 같고 약간 두부도 있는 것 같고 그런데?
그러네. 어제 버섯튀김 맛있더라.
맞아.
아니, 나 근데 싱가포르에서 이런 데서 먹고 배탈 제대로 났었어가지고.
그, 아, 그럴 것 같아. 아, 나 지금 냄새가 지금 벌써.
그래서 좀 걱정돼.
그래서 잘 찾아서 먹어야 돼.
<laughs>
중국도 이게 위생이 좀 그렇기 때문에 아까 아까 봤지?
어.
과일에도 벌레 다 들어붙어 있는.
아까 과일에 파, 어, 파리.
잘
근데 이런 식으로 파리가 너무 잘 붙어 있어. 아, 오빠 지금 코 막고 말하려고 맹맹한 소리 나는 거야?
어, 나 지금 숨을 입으로 쉬고 있어. 나 이런 거 잘하거든.
<laughs>
한번 먹어볼까? 근데 보이는 거 되게 맛있어 보여.
여기 이거야.
아,
아, 친구다. 어, 개 맛있어 보여. 너무 귀여워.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도 되나요?
네.
네.
응, 그럼.
개 맛있어 보임.
먼저 먹어. 나, 나 무서워. 나, 나 무서워.
음, 수염이야.
맛있어?
순이 한 입 먹어줘.
맛있어.
나 왜 오빠가 멀미난다고 하는지 알 것 같아.
왜?
냄새 맡으니까.
냄새가, 나 갑자기 입맛이 뚝 떨어졌어, 지금.
아, 진짜?
음, 안 먹을래.
그래서 그래서 진짜 이거 숨 안 쉬어야 돼. 나 이제 아니 아니야 먹어봐.
맛있어?
음.
한 입 넣어줘 입에.
응.
딱 넣고 가만히 있어봐. 괜찮지?
음.
좀 살겠지? 뭔가 이렇게
음 하면서 커피 향이 음 하면서.
뭐, 뭔 느낌인지 알겠지? 어. 이, 이 약간 냄새를 이 속에서 중화시켜줘.
음.
이거는 엄청 약간 버섯 냄새도 안 나는 수준인데?
아, 그래? 진짜? 어. 거기는 뭐 양념 뿌려주는 거 아니야, 길거리에?
다.
아, 두리안 냄새 진짜 쉽지 않다. <laughs> 아, 저 두리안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딴 거 생김새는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냄새가 진짜 쉽지 않다. 두 개
나는 세 개 먹을래. 나 줄래? 나 이거 하나만 까먹으면 안 되냐?
뭐 더 주셨어요.
어, 그래, 그래.
<laughs> 처음에는 강매하는 줄 알았더니만 아니네. 그냥 주는 거였어.
살았다. 살았습니다.
<laughs> 저희는 결국 냄새에 굴복하고 <laughs> 햄버거를 먹으러 왔습니다.
딱 여는 순간 영혼이 힐링이 됐어.
아, 아, 진짜 맞습니다. 아, 진짜 숨, 향기로워. 햄버거 냄새가 진짜 선녀야. 아, 냄새 너무 좋아.
<laughs> 아, 원래 이거 안 맞거든요.
와, Jesus. 아, 진짜 Jesus. 콜라 이거 사이즈 비교해 봐봐.
기본 사이즈, 라지 사이즈.
<laughs> 미치겠네, 오늘. 완전 딱 포토존. <laughs> 되게 정신없어 보이는데 사진으로 결과물 보면 아주 이쁩니다. 땀까지 흘려가면서 열심히 찍어주는 하석 오빠.